안녕하세요. 이 동영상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마음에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끝까지 보면 공부가 많이 되는 강의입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반복하여 반복하여 들어보세요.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하는지를 공부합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그것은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그것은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예문을 보면서 설명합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I can't afford it. I can't afford it. 그것을 살 수 없습니다. 그걸 살 수 없습니다. 그 말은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Can't, can't 약간 길게 발음하죠. Can't, can't, can't는 cannot인데 이 cannot은 이렇게 붙여서도 되고 떼어서도 돼요. 다시 한번 cannot은 붙여도 되고 떼어도 된다. 그래서 cannot, cannot. 그렇게 cannot은 참고로 알아두세요. 붙여도 되고 떼어도 되고 둘 다 맞습니다. 이 cannot을 can, can 보통 약간 길게 말하죠. Can, can't, can 동사원형, cannot 동사원형 뭐뭐 할 수 없다. Cannot 동사원형, can 동사원형 뭐뭐 할 수 없다. Can afford 뭐뭘 살 수 없다. Can afford 뭐뭘 살 수 없다. Afford란 말이 뭐뭘 살 돈이 있다. Afford 뭐뭘 살 돈이 있다. 그러니까 can afford, cannot afford 하면 뭐뭘 살 수 없다. 보세요. I cannot afford it. 그걸 살 수 없습니다. I cannot afford it. I can't afford it. 그걸 살 수 없습니다. 그 말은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복습할 때는 공부하려면 복습해야 되죠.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이렇게 끄적끄적 쓰면서 읽으면서 쓰면서 쓰면서 읽으면 공부가 더 잘 됩니다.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Cannot, can't, can't는 cannot, cannot은 cannot이라고 붙여도 되고 cannot이라고 떼어서도 된다. Can 다음에 동사원형, cannot 동사원형 뭐뭐 할 수 없다. Cannot afford, can afford는 뭐뭘 살 수 없다. 왜? Afford란 말이 뭐뭘 살 돈이 있다.
Afford, 뭐뭘 살 돈이 있다. 그래서 cannot afford, 뭐뭘 살 수 없다. I cannot afford it. 그걸 살 수 없습니다. 그 말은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I cannot afford it. I can afford it. 보통 can을 약간 길게 말하죠. Can, can, cannot, cannot. Cannot은 can 약간 길게 발음합니다. I cannot afford it. I can't afford it. I can't afford it. 그걸 살 수 없습니다. 그만한 돈이 없습니다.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know better than that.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Know는 뭐뭇을 알고 있다. know 뭐뭐 알고 있다. Better. Better는 well, 잘, 능숙하게. Well의 비교급. 그러니까 better는 더 잘, 보다 잘. Well이란 말은 잘, 능숙하게. Well의 비교, 비교급이 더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죠. 비교급 더 뭐뭐. 그래서 well은 잘, better는 더 잘. 그래서 know better than that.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다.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Than이란 말은 뭐뭐보다. 보통 비교급 다음에 than 나오죠. 다시 한번 비교급 다음에 than. Than은 뭐뭐보다, 뭐뭇을 비하여. That이란 말은 그것 저것, that. 그래서 you know better than that 하면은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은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You know better than that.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스톱, 스톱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보세요. Know, 뭐뭇을 알고 있다. Better, 더 잘, 보다 잘. Well은 잘, 능숙하게. Well의 비교급, better. 참고로 비교급은 보통 더 뭐뭐하다 해석하죠. Better, 더 잘, 보다 잘. 그리고 than은 뭐뭐보다 뭐뭐. 보통 비교급 다음에 than 나오죠. Than. 그래서 뭐뭐보다, 뭐뭐 비하여. That은 그것 저것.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know better than that. 당신은 그것보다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You know better than that. You know better than that. 더 잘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Do you have a cash discount? Do you have a cash discount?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Do you have 뭐뭐 있습니까? Do you have 뭐뭐 있습니까? Cash는 cash, 현금, 형 cash라고 그래요. Cash discount, Discount는 discount 할인이죠. Cash discount는 보통 현금 할인이라고 해서 여기 말한 것처럼 현금으로 사면 좀 할인해 주는 걸 cash discount, cash discount라고 합니다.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Do you have a cash discount? Do you have a cash discount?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에 아직도 노트 필기도구 준비 안 됐으면 준비해 보세요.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Do you have 뭐뭘 가지고 있습니까? 뭐뭇이 있습니까? Do you have 뭐뭐 있습니까? Cash는 cash 현금. 그 다음에 discount는 discount 할인. 그래서 cash discount는 현금으로 사면 싸게 해주는 거. 현금 할인. Cash discount. Cash discount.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Do you have a cash discount? Do you have a cash discount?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Do you have a cash discount? 현금으로 사면 할인해 줍니까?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Can you 동사 원형 뭐뭐 좀 해주시겠습니까? Can you 동사 원형 뭐뭐 좀 해주시겠습니까? Any는 얼마 가능, 얼마 가능, more하면 더 많은, many 비교고, many가 많은이고 더 많은 more, more. 그래서 many는 많은, 더 많은 more, more, any more. 다음 예, discount는 discount 할인인데 give 목적어 a discount 하면은 목적어 A에게 할인해 주다. 다시 한번 영어에서 타동사 다음에 나오면 타동사 목적어라고 그럽니다. 다시 한번 타동사 다음에 나오는 말을 타동사 목적어라고 그런다. 그래서 give 목적어라고 쓴 겁니다. Give 목적어 discount 하면은 목적어 A에게 할인해 주다. 보세요. Give 목적어 discount. 보세요. Give 목적어. 그러니까 me 나에게 할인해 주겠나, 더 깎아 주겠냐 그 말이죠. Give 목적어 discount A에게 할인해 주다. Discount는 discount 할인. 그래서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나에게 조금 더 할인해 주시겠느냐. 그 말은 조금만 더 깎아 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복습할 때는 복습해야 됩니다. 복습할 때 화면을 잠깐 stop, stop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해보세요. Can you 동사 원형 뭐뭐 좀 해주시겠습니까? Can you 동사 원형 뭐뭐 좀 해주시겠습니까? Any는 얼마 가능, 얼마 가능, more는 many 많은의 비교고, Many는 많은, more 더 많은. 그 다음에 give 목적어 a discount. 목적어 A에게 뭐 할인해 주다. 다시 한번 타동사 다음에 나오면 타동사 목적어라고 부른다. 그래서 give 목적어 a discount. A에게 할인해 주다. 그래서 give 다음 목적어 나왔죠. Me, 나에게 할인해 주다. discount는 할인, discount. 조금만 더 깎아주시겠습니까? 나에게 조금 더 discount 해주시겠습니까? 하면은 조금만 더 깎아주시겠습니까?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조금만 더 깎아주시겠습니까? Can you give me any more discount? 조금만 더 깎아주시겠습니까? 그것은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It's a white elephant. 그것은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It's a white elephant. It's it is, white는 흰, 백색, elephant는 코끼리. 그래서 white elephant는 흰색 코끼리, 흰 코끼리 원래 그런 뜻인데 흰색 흰 코끼리는 특히 좀 사육하는데 비용 같은 게 많이 든다고 합니다. 비용이나 수고, 그 사육사들이 고생하겠죠. 비용 수고만 드는 성가신 물건. 이게 바로 처치 곤란한 물건을 white elephant라고 그래요. 알아두세요. 하얀색 코끼리. 그 말은 사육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또 사육사들이 고생도 많이 하고 하니까 비용 수고만 드는 성가신 물건, 즉 처치 곤란한 물건을 white elephant라고 그래요. It's a white elephant. 그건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복습할 때는 화면을 잠깐 스톱, 스톱 정지시켜 놓고 노트에 종이 이렇게 쓰면서 보세요. It is는 it's, it's it is, white는 흰 백색, elephant 코끼리, white elephant 흰 코끼리, 비용 수고 만드는 성가신 물건, 즉 처치 곤란한 물건. 그것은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It's a white elephant. It's a white elephant. 그건 처치 곤란한 물건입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보세요. 한 번 더 꼭 보세요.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다시 한번, 영어는 반복해서 공부해야 제대로 실력이 붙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에 관한 질문은 아래 이메일로 하세요. 즉 강의에 관한 질문도 친절하게 받겠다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게 먼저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알아야죠. 2를 쓰고 숫자 153. 이게 L자가 아니고 숫자 1입니다. 1. 153, 153, JK. 보통 우리는 골뱅이라고 그러는데 영어에서 at이죠. at. 이래서 at, 골뱅이, 다음 .net. 여기도 제발 무식하게 점 그러지 마세요. 다음 점, 점이 아니고 dot입니다. DOT.
나중에 사전 한번 찾아보세요. DOT, dot. 여러분들 dot net이나 닷컴이라는 말 들어봤죠? dot net, 다음 dot net, 다음 dot net. 닷컴은 뭐 네이버 닷컴, 그렇죠? 네이버 닷컴. 이들 dot이라고 읽어요. Dot. 다시 한번 e153jk@daum.net. 그리고 이메일에는 메일 제목이 있는데 메일 제목에 반드시 강의 질문이라고 쓰세요. 이렇게 안 쓰고 그냥 보내면 스팸 메일로 처리되어서 삭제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의 질문이라고 안 쓰면은 스팸 메일로 돼서 삭제되는 수가 있다. 그래서 정말로 뭘 알고 싶어서 질문하려면 먼저 이메일 주소를 정확히 먼저 쓰고, 그다음 제목에 강의 질문이라고 쓰고 그 밑에 하고 싶은 질문 쓰면 내가 반드시 답변합니다. 혹시 하루 이틀 늦더라도 반드시 답변합니다. 기초영어와 영어 속담 명언도 한번 꼭 보세요. 내가 유튜브에 동영상을 4가지 종류 올리고 있는데 기초영어, 기초영어, 영어 속담 명언, 오늘처럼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그 다음 기초영문법. 그래서 유튜브 들어가면 오른쪽 맨 위에 보면 무슨 돋보기가 있죠. 돋보기 클릭해야 해요. 그럼 거기다가 뭐 쓰는 난 검색창이 있죠. 거기다가 은정기 영어라고 쓰세요. 은정기 영어. 내 이름 은정기니까 은정기 영어 치면은 거기 무슨 동그라미 사진이 나올 거예요. 뭐 English 은정기 나오고 옆에 은정기라 이름 나오고, 그럼 거기 동그라미 사진 한번 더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가운데쯤에 재생 목록이 있죠. 재생 목록, 이게 책으로 말하면 차례나 목차입니다. 이걸 한번 더 클릭하면은 여기 기초영어 쭉 나오고 영어 속담 영어 쭉 나오고 또 이럴 경우는 어떻게 나오고 기초영문법 나오죠. 하루에 한 개씩이라도 쭉 보시면 공부 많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